지금 이 영상부터는 이제 취업에 의해서 우리 기말고사에 관련된 좀 보충 자료인데 양이 많아요. 양이 많기 때문에 제가 별도의 영상에서 기말고사 뭐 관련된 얘기를 좀 해드릴 건데, 그 일단 설명은 제가 그 기본적으로 다 드릴게요. 그게 맞는 거니까요. 자, 이 혹시라도 이제 공기업이나 공무원, 공공기관 가실 분들은 이 거버넌스란 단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그 협력, 자, 정부와 시민, 주민이 민관 협력한다는 개념이 거버넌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 현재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공무원은 이 공무원 시험을 볼 때나 뭐 현장에서 일을 할 때나 거버넌스, 민관 협력, 또 다른 말로는 자, 한문으로 협치, 협동해서 다스린다는 협치 기준을 모두 적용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정부가 옛날 같으면 혼자서 해야 될, 혼자서도 그냥 마음대로 할 수가 있었지만 지금은 자, 시민의 협조도 받아야 되고 주민의 동의도 얻어야 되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그래서 뭐 대학교 같은 경우는 산학관 협력, 자, 산업체, 대학교, 그 다음에 관, 정부의 협력, 이런 것도 모두 거버넌스라고 자, 이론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시민들이 원한다, 주민들이 급하다 이럴 때 정부가 정부하고 협력해서 어떤 사회 문제를 처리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바로 거버넌스의 개념입니다. 자, 그리고 관료제에 단어, 관련된 단어인데, 자, 이거는 이제 행정학을 전공하시는 분들, 경영학을 전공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알고 계실 겁니다. 그 통치를 뜻하는 단어와 자, 이 사무실의 책상을 합한 단어가 바로 관료제라는 어원입니다. 자, 관료제를 뭐 지금 뭐 저희가 이제 전공 수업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를 뭐 길게 설명할 수는 없지만, 자, 우리가 대기업, 정부 조직처럼 이렇게 피라미드 조직이죠. 자, 정점에 최고 관리자가 있고 그 아래 이렇게 자, 조직도처럼 나눠져 있는 거. 대학교도 관료제 조직입니다. 뭐 부서가 다 다르게 돼 있고 단과대가 다 다르게 돼 있고 학과가 쭉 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관료제 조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두 번째 장입니다. 합법적 권위에 따른 조직 운영, 그러니까 규칙에 따라 움직인다는 얘기고, 자, 통일성, 합리성, 그리고 업무의 분담. 자, 네 일은 네가, 내 일은 내가 한다는 그런 얘기. 자, 그리고 효율성을 강조하죠. 업무 처리를 할 때, 자, 정확하고 신속하고 어떻게 하면은 절약할 수 있을까를 관리, 그, 그 생각하는 거고요. 그리고 개인의 개성보다는 조직이 먼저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런 관료제 사회는 그 한 번 입사, 한 번 즉 이런 조직에 들어가면 보통 정년이 보장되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런데 이런 장점, 그리고 앞으로도 관료제라는 이 형태는 없어지지는 않아요, 제가 보기에는. 자, 그런데 이것도 단점이 좀 있습니다. 자, 목표보다, 목표, 그 조직이 추구하는 목표보다 절차에 더 집착하는 경우가 있고, 내 일 아니면 아예 신경을 안 씁니다. 그건 제 업무가 아닙니다. 그건 제 담당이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들이 있고요. 좀 일을 미루는 행위, 아, 이거 좀 나중에 해. 내 일 아닌데 저 사람한테 저 사람이 하겠지. 이런 경우들도 생기고요. 그 다음에 조직적인 부정부패가 일어날 수도 있고, 그리고 협조를 안 하려고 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그 담당자하고도 협조를 안 하려고 하는 경우들도 있고요. 자, 그리고 일을 엄-, 굳이 할 필요가 없는 일을 만들어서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자, 이런 경우도 관료제에서 나타날 수 있는 일종의 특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런 단점보다도 저 개인적으로는 뭐 학교, 정부, 기업 전부 자, 업무의 효율성을 위해서 분담되어 있는 피라미드 체제이기 때문에 예, 긍정적인 부분이 더 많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뭐 공무원을 이제 뭐 굳이 나는 안 하겠다 하시는 분들 이제, 교, 이제 교양 삼아서 얘기를 들으시면 돼요. 자, 공직자 윤리법인데 거기 이해충돌 방지의 의무라고 있습니다. 이런 거죠. 내가 맡은 일이 나의 이익하고 겹치는 경우, 어, 이상하다. 이거 내가 맡은 일인데, 어, 우리, 내, 나의 돈, 나의 집, 나의 땅, 어, 우리 가족과도 관련이 돼 있네. 그럴 경우에는 나는 이 업무를 할 수가 없어 라고 하는 게 정상적인 거죠. 이게 바로 이해충돌 방지의 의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무원, 공직자는 예, 뭐 나의 권한을 가지고 사적인 이익을 추구하거나 충돌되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거. 자, 그리고 비록 나의 이익과 걸려 있더라도 다른 사람과 공평하게 일 처리해야 된다는 아주 상식적인 법입니다. 자, 그리고 공무원 헌장, 이거는 이제 나중에 공무원 합격하실 때 아마 한 번쯤 이제 일, 그 공부를 하실 텐데, 뭐 공, 우리나라 대한민국 공무원이라면 이렇게, 예, 이런 정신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자, 공무원 헌장 실천 강령 마찬가지입니다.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뻔한 말 같아요. 하지만 우리가 안타깝게도 언론이나 뭐 보도를 들어서 아시겠지만 이런 윤리를 안 지켜서 생기는 엄청난 사회 문제가 많다는 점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몇 년 전부터 우리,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좀 사람들의 그 관심을 받았던 법이 부정청탁, 금품 등 수수의 금지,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 이른바 자, 청탁금지법이라고 얘기를 하고, 어떤 분들은 자, 김영란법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자, 그런데 이 청탁금지법은 예, 공직자, 자, 나, 내가, 나, 내가 공직자여도 당연히 해당되는 거고요. 나는 공, 나는 공무원이 아닌데 나하고 거래를 하는, 나하고 계약을 맺은 어떤 상대방의 공무원일 경우 이 법이 적용이 됩니다. 자, 그래서 뭐, 뭐 예를 들어서, 아, 내가 좀 순서가 밀렸는데 아는 사람을 통해서 순서를 바꾼다라든가, 내가 좀 빠르게 한다든가, 좀 정해진 저, 그 어떤 순서를 뛰어넘어서 내가 좀 몰래 부정하게 좀 빨리 뭔가를 받는다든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예, 청탁금지법에 위배되는 사항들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좀 넘겨보시면은 그 맨 위에 이런 게 있습니다. 금품 등 수수의 금지. 자, 돈을 받지 말자는 얘기죠. 자, 한 번에 백만 원 또는 매 회계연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일 년 내내 삼백만 원을 초과하는 금품 등을 받으면, 또는 이걸 달라고 요구하거나 또는 준다고 약속하는 것, 이런 거 절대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본의 아니게 이 공무수행사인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내가 평소에는 시민이지만 일정한 그 시간 동안은 나는 공무를, 공무, 자, 공적인 일을 수행하는 사인, 그 개인이란 뜻입니다. 자, 이런 경우도 이 청탁금지법에 적용이 돼요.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공무수행 사인이에요. 제가 잠을 자고 있을 때 빼고는 저는 항상 정부의 어떤 일을 같이 겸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누군가의 면접관이 되고 누군가를 심사하고 누군가를 평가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저는 공무수행 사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법에 백 퍼센트 전 적용을 받는 사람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뭐 음식물은 삼만 원까지, 그 다음에 축의금과 조의금은 오만 원, 그리고 화환이요. 화환 같은 거는 십만 원까지로 범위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선물은 자, 뭐 오만 원까지로 정해져 있는데, 자, 저거 몇 년 전에 이제 이 음식물 선물 가격을 이 법에 맞추다 보니까 뭐 이만 구천구백 원짜리 이제 음식도 나오고, 뭐, 뭐 예를 들어서요, 사만 팔천 원, 사만 구천 원짜리 뭐 선물이 나오는 그런 아주 뭐 특이한 현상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뭐 그런 걸 얘기하기보다는, 아, 내가 공직자이거나 내가 상대하는 상대방이 공직자라 그러면 이 법에 적용이 된다. 요 정도만 아시면 충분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채용 절차 공정화에 관한 법률. 자, 채용 절차법인데, 자, 이것도 이런 거예요. 채용 강요. 야, 우리 좀, 뭐, 우리 자녀 좀 뽑아줘. 이런 부당한 압력, 이런 거 안 된다는 거. 그리고 개인정보를 억지로 물어서는 안 되는 거고요. 뭐, 자, 네가 결혼을 했냐, 네가 어디 출신이냐, 너의 재산이 얼마냐, 뭐, 엄마가 뭐 하시냐, 아빠가 뭐 하시냐, 이거 절대 안 되는 겁니다. 자, 이미 채용 절차법에 완벽하게 규정이 돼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이제 나중에 그 공공기관의 정보의, 정보 공개에 관한 법률 이것도 있어요. 자, 정보공개법. 자, 정부는 자, 개인의 비밀을, 자, 배-, 개인의 비밀이나 신상 정보를 제외하고는 웬만하면 모든 정보를 공개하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정보 공개를 해야 하기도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미 이렇게 자, 표시, 뭐 이렇게 눌러가지고 표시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개인정보보호법이라고 하는 거. 자, 나의 정보를 보호해야 된다는 이런 것도 당연히 법률에 명시가 돼 있고, 아마 그 코로나 이거 그 어디 방문할 때 적는 거 있잖아요. 자, 여러분들의 이름을 적지 못하게 하는 거, 그냥 사는 지역구, 뭐 제가 살고 있는 서울 서대문구, 서대문구라고 적고 저의 번호를 간단하게 적죠. 자, 이게 이름까지 같이 적게 되면은 이 개인정보보호법에 위반이 됩니다. 제가 보기에는. 자, 그리고 너무 자세하게 그 방문 기록을 하게 되면, 예, 그것도 여전히 문제가 되고요. 그리고 큐알코드를 찍고 이제 보통 들어가시는 분이 많은데, 그러한 큐알코드가 찍힌 위치와 같은 경우는 특수한 사정이 아니고서는 뭐 법원에 어떤 영장이라든가 이런 게 있지 않고서는, 예, 이걸 공개하거나 유출할 수가 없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전부 다 개인정보보호법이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자, 뭐 코로나 확진자 알림 같은 게 있잖아요. 자, 이, 우리 동네에 자, 오늘 뭐 한 명이 나왔습니다. 두 명이 나왔습니다. 이런 코로나 알림 같은 경우는 정보공개법에 해당이 됩니다. 국민들에게 알 권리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를 한번 영상을 마치고 두 번째 영상으로 또 넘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